오늘은 네이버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과거, 현재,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건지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마케팅적으로 블로그 마케팅, 특히 블로그 상위 노출이 가장 인기가 있었을 때는 이천십오 년 이전까지였습니다. 그 당시는 일정한 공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블로그 강사들도 많았었고요. 그리고 광고 대행 업체에서도 대충대충 만들어서 컨텐츠를 상위 노출시키기에 굉장히 좋았는데요. 안타깝게도 이천십육 년 이후로는 이 블로그판이 어그러졌습니다. 그리고요, 네이버는 단기간 상위 노출을 최대한 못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글 쓰는데 좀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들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바꾸었는데요. 일 단계로는 C랭크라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천십육 년에 블로그, 이천십칠 년에 지식인과 카페에 적용을 시켰고요. 최근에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디아이와이 다이아라는 알고리즘을 블로그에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이 적용이 되고 가중치가 바뀔 때마다 이 검색 영역은 완전 뒤집히거든요. 물론 이게 뒤집힐 때마다 좋은 컨텐츠 생산하시는 분들은 잘 있고 이상한 컨텐츠 생산하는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어디에 집중을 했느냐에 따라서 노출량이 확 늘어나거나 확 줄어들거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사월 이십사일 날 네이버 포스트가 통합 검색에서 완전히 사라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전까지 네이버 포스트에 좋은 컨텐츠들을 생산하시던 일반 블로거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아예 노출이 안 되는데, 그럼 네이버는 그냥 우리는 가중치에 따라 상위 노출되는 글들을 상위 노출시켰을 뿐이야 라고 하는 이런 어린 반프러치도 없는 헛소리만 하고 있으니까 이 마케팅하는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마케팅이라는 건 우리가 전략을 짜고 거기에 맞게끔 일정한 예산을 집행을 하고 안정적인 노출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네이버에서 특히 블로그 혹은 통합 검색에만 노출시키려고 하는 이런 마케팅 전략들은 이 공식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네이버가 워낙 엎어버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네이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상하길 원하시고요. 과거엔 이렇게 했는데 현재는 이렇고 앞으로는 이렇게 바뀌겠다 라고 하는 이런 트렌드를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네이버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시다시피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날짜가 이천십팔 년 칠월이거든요. 이천십팔 년 칠월인데 이후에도 계속 바뀌겠죠. 그럴 때마다 제가 추가를 해서 이 영상이 완벽해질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